영원히 영원히 내가 사는 날까지. 안녕하세요. 거북선 수집티비입니다. 오늘은 농협에서 가져온 오십 주 놀 세 개, 십 주 구도안 놀 세 개 뒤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구도안 십 주입니다. 액면에 다보탑이 보이고요. 뒷면에도 다보탑이 보입니다. 두 번째는 천구백구십 년 구도안 십 주, 뒷면에는 이천 년 구도안 십 주입니다. 세 번째는 천구백구십이 년 구도안, 뒷면에는 이천오 년 구도안입니다. 네 번째는 오십 주 이천오 년이 보이네요. 뒷면에는 벼이삭이 보입니다. 한쪽 면에는 구도안 벼이삭이 보이고요. 뒷면에는 벼이삭, 신, 벼이삭, 신도안 벼이삭입니다. 여섯 번째는 신도안 오십 원, 뒷면에도 신도안 오십 원이 보이네요. 네, 이어서, 이어서 구도안 십 주 뒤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천구백팔십 년 구도안입니다. 네, 십, 십 원 쪽에 좀 찍힌 게 좀 보이고요. 앞면에는 다보탑이 깨끗합니다. 십 원에 한국은행 마킹이 되어 있습니다. 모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상태는 아주 깨끗합니다. 앞면에도 십 원에 다보탑에 한국은행 마킹이 되어 있고요. 이 가격은 삼백 원에서 오백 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네, 카페나 밴드, 화폐상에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동전 상태에 따라 가격에 변동될 수가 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상태는 양호한데 이물질이 껴있네요. 칠십구 년 쪽에 앞면에도 이물질이 껴있고 테두리는 양호합니다. 구도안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요.
천구백칠십 년 이물질이 좀 끼어 있고요. 앞면에도 이물질이 끼어 있습니다. 칠십 년이면은 지금 오십, 한 오 년이 됐네요. 아, 세월이 많이 흐른 동전이네요. 오십 년 넘은 동전에 테두리도 양호하고요. 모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오 년 원광이 살아있네요. 상태도 깨끗하고요. 이 동전은 나이스 가이드님에게 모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면에는 구도안입니다. 이천오 년 원광이 아주 상태가 좋습니다. 앞면에는 다보탑에 이물질이 약, 약간 변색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천구백칠십구 년 십 주입니다. 칠십구 년 앞면에도 상-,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뒷면에도 칠십구 년에 십 원에 마킹이 되어 있는데 아주 테두리도 양호하고요. 아주 상태가 좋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또 나왔네요. 천구백칠십 년은 사용제도 가격은 한 오백 원에서 한 칠백 원 정도에 지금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마킹 쪽에 기스가 되어 있고요. 앞면에도 상태는 양호합니다. 천구백팔십 년, 천구백팔십 년 이물질이 상당히 많이 끼어 있습니다. 앞면에도 마찬가지로 이물질이 많이 낀 동전이네요. 이것도 이물질이 껴있네요. 앞면에도 마찬가지로 이물질 껴있고요. 네, 테두리는 상당히 양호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구도안 십 주 뒤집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삼 년 신구도안 원광이 살아있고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앞면에도 원광이 살아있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이것도 모아서 나이스님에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오 년 신구도안, 아, 이것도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이것도 모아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해네요. 이천이 년 이것도 원광이 상당히 깨끗합니다. 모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사 년 이것도 원광이 살아있습니다. 앞면도 깨끗하고요. 이것도 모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이 나왔네요. 이 동전도 사용제 가격은 오백 원에서 칠백 원 정도 합니다. 이것도 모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적동이고요. 구도안이 상당히 이 자체를 보면은 동전 상태가 상당히 신도안보단 이쁩니다. 다부탑도 도안 자체가 틀리기 때문에 아주 상당히 다부탑이 이쁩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또 상태는 양호한데요. 원광이 살아있습니다. 이 구도안은 제조원가가 사십 원에서 오십 원 정도 지금 제조가가 나온답니다. 이상으로 구도안 십 주는 여기서 하고요. 이어서 오십 주 뒤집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주 뒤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구도안이 나왔네요. 상태는 양호하고요. 뒷면도 깨끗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뒷면은 상태가 양호하고요. 앞면에는 좀 이물질이 껴있어 그냥 은행으로 반납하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구도안입니다. 상태는 양호합니다. 뒷면도 상태가 양호하고요. 벼이삭이 오십 원이 마킹이 되어 있는데 구도안이 상당히 신도안보단 벼이삭이 이쁩니다. 앞면에도 오십 원에 팔십일 년 한국은행 마킹이 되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특년도네요. 앞면은 깨끗하고요. 뒷면도 깨끗합니다. 모아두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벼이삭, 구도안 벼이삭입니다. 이천십오 년인데 원광이 아주 깨끗합니다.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구도안이네요. 상태는 양호하네요. 상태는 양호하고요. 뒷면도 양호합니다. 모서리도 깨끗합니다. 어, 천구백칠십이 년이 나왔네요. 칠십이 년은 초년도인데요. 아, 이물질이 상당히 많이 껴있네요. 아, 뒷면은 양호하고요. 모서리도 깨끗합니다. 예, 앞면에는 약간 이물질이 껴있는데 이물질 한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초년도 가격, 사용제 가격은 이천오백 원에서 삼천 원, 미사용은 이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정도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카페나 밴드, 화폐상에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칠십이 년 한 개가 나왔습니다.
구도안 또 나왔네요. 천구백팔십 년 구도안이네요. 상태는 뒷면도 깨끗하고요. 테두리도 아주 상태가 좋습니다. 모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구도안입니다. 한 오십 년, 오십 년도 됐네요. 뒷면도 깨끗한데 테두리가 약간의 좀 찍힌 자국이 있습니다. 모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마지막 세 번째 이천육 년 뒤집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구도안하고 칠십이 년 초도안이 나, 초년도가 나왔고요. 아직까지는 이천십사 년이 발견하지 못하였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회전 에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전 에러가 아니네요. 천구백팔십이 년 구도안이 나왔네요. 뒷면 상태가 깨끗합니다. 뒷면도 상태가 좋고요. 네, 테두리도 이상 없습니다. 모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어, 천구백칠십이 년 또 나왔네요. 천구백칠십이 년 앞면은 상태가 깨끗하고요. 뒷면에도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아, 칠십이 년이 잘, 초년도가 잘 안 나오는데 오늘은 초년도가 칠십이 년 두 개가 나오네요. 이건 사용제 가격이 이천오백 원에서 삼천 원입니다. 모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십사 년이 발견하지 못하였습니다. 다음에 또 뒤집기해서 찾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뒤집기 결과 구십 주 이천오 년, 이천삼 년 건강이 살아있는 십 주입니다. 이천오 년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이천이 년, 천구백구십삼 년, 이천사 년입니다. 이어서 천구백칠십구 년, 천구백칠십 년, 천구백칠십구 년, 천구백칠십 년, 천구백팔십 년, 천구백칠십구 년, 천구백육십칠 년입니다. 적동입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적동. 상태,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마지막 천구백팔십 년 구도안 이렇게 나왔고요. 이어서 구도안 천구백팔십일 년, 칠십사 년, 팔십이 년, 천구백구십삼 년 특년도, 천구백칠십구 년, 천구백칠십이 년, 천구백팔십 년, 천구백팔십이 년, 천구백칠십이 년이 오늘 두 개가 나왔습니다. 오십 주 구도안 여덟 개가 나왔고요. 구십삼 년 특년도가 하나 나왔습니다. 구도안 십 주는 총 아홉 개, 신구도안은 총 여섯 개가 나왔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뒤집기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뒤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